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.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세상의 기준과는 많이 다릅니다. 교만한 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만하다 그러면은 좀 거만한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교만하다 그러는데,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하고 악한 자는 어떤 사람이냐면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가 교만한 사람입니다. 착한 사람도 온유한 사람도 세상에서는 볼 때에 하나님 볼 때는 교만한 자가 될 수 있어요. 저 사람 정말 겸손하고 착한데 그것은 우리가 볼 때에 착하고 겸손한 것이지 하나님 보실 때는 그 사람이 교만하고 악한 자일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교만하고 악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자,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 자, 그런 사람이 교만하고 악한 자가 되는 겁니다. 그러한 사람에게는 결국 심판의 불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